책상 위에 쌓인 수십 권의 책과 노트, 수없이 켜놓은 브라우저 창들. 하지만 정작 첫 줄의 기록을 시작하기가 너무 힘이 듭니다. 완벽한 첫 줄을 작성해야 하기 때문이죠. 나는 왜 이토록 완벽을 추구할까요? 내 자신을 조금 깊이 들여다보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장동선 박사님의 영상에 나온 이 한마디가 제 가슴에 와 닿았습니다. 일단 시작해야 뇌가 바뀐다. 저는 극단적인 예민형 triple A형이며 완벽주의자입니다. 말하자면 예민보스 또는 프로 예민러이죠. 근데 완벽을 추구하지만 결과는 결코 스스로에게 충분히 만족스럽지 않다는 것입니다. 한번 시작하면 끝을 본다는 집요함이 장점일 수도 있지만 동시에 저를 가로막는 족쇄이기도 했습니다. 수없이 정보를 찾고 분석하고 이해득실을 따지며 준비하느라 정작 행동은 늦어집니다. 그리고 겨우 결심에 모든 에너지를 쏟아부었는데 기대만큼의 결과가 나오지 않으면 깊은 좌절과 우울감 속에 빠져 허우적대곤 했습니다. 저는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왜 나는 가볍게 해보지 뭐 라는 마음으로 시작하지 못할까? 어느 날 친구가 농담처럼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야, 시작은 반이 아니야. 시작하면 이미 80%는 먹고 들어가는 거야. 그 말을 듣는 순간 뭔가가 풀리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반이라는 말은 아직 부족한 느낌을 주지만 80%라는 말은 이미 대부분 이뤄냈다는 확신을 줍니다. 시작하는 순간 이미 성공에 가까워진다는 감각이 생긴 겁니다. 한 유튜버는 첫 영상 경험담을 이렇게 말했습니다. 모든 게 서툴렀지만 일단 올려보자는 마음으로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조회수는 기대에 미치지 못했지만 댓글 한 줄이 제 마음을 살렸습니다. 이 이야기 저한테 꼭 필요했어요. 그 한 줄의 피드백이 제 뇌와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것? 그저 시작했기 때문에 이미 그의 삶은 이전과 달라졌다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었습니다. 우리의 뇌는 행동에 의해 재설정된다고 뇌과학자들은 말합니다. 아무리 분석하고 준비해도 시작하지 않으면 뇌는 변하지 않습니다. 반대로 작은 시작 하나가 새로운 길을 열고 우리의 생각과 감정을 다시 써 내려가게 합니다. 해보지 뭐 라는 가벼운 태도는 결코 대충 하자는 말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를 무겁게 짓누르는 완벽주의의 쇠사슬을 끊어내는 열쇠입니다. 혹시 지금 저처럼 당신의 책상 위에도 시작하지 못한 꿈이 잠들어 있지 않나요? 기억하세요? 시작은 반이 아닙니다. 이미 80%입니다. 오늘 그 80%를 가져가세요. 그리고 나머지 20%는 걸어가면서 채워도 충분합니다. 저도 이 족쇄를 끊기 위한 한 걸음을 내딛는 마음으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래, 완벽하지 않아도 돼. 해보지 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